오늘 제가 들려드릴 시는요, 정허승님의 수선화에게라는 시입니다. 수선화에 얽힌 그리스 신화가 있는데요. 에코라는 이름의 숲속의 님프가 제우스를 찾는 헤라에게 시간을 끌려고 수다를 떨다가 헤라의 분노를 사서 남보다 먼저 말할 수 없고 남이 먼저 말하면 그걸 따라할 수밖에 없는 저주에 걸리게 됩니다. 그 숲에 자주 사냥을 나오는 나르시스라는 아주 잘생긴 청년이 있었는데요. 에코가 그를 사모해서 마음을 전하고 싶었지만 나르시스는 차갑게 에코를 거절합니다. 먼저 말할 수 없었던 에코는 결국 사랑을 전하지 못하고 동굴에 박혀 나오질 않다가 목소리만 남아 메아리가 됩니다. 이 때문에 에코의 친구들인 숲속의 님프들이 화가 나서 복수의 여신 에리스에게 찾아갑니다. 나르시스에게 에코의 복수를 해줄 것을 부탁하죠. 어느 날 나르시스는 사냥을 하다가 연못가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었고 자신의 모습에 반한 나머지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물에 비친 자기 모습만 바라보다가 죽고 말았습니다. 그 자리에 꽃이 피어났는데 그 꽃이 바로 수선화라고 합니다.